자, 요거는, 요거는, 아이스박스에 넣어주시고. 아이스박스로 들어갑니다! 요거는 킹입니다 박은진 씨, 여기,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예. 한 번. 그래 박강재 배우. <laughs> 야 박강재 배우가 아주 찰살스러운 <laughs> 모습. 아니, 색깔이 비슷한데, 지금. <laughs> 박강재 배우입니다. 광쳤어요 오늘. 한 마리 잡은 것도 없어요. <laughs> 60살의 고자질 보고 있습니다. 5천 <laughs> 돌파했습니다. 돌 와, 돌 와! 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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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와, 누구의 저기야? 누구의 힘이야, 어, 이거? 만명 가즈아! 만명 가즈아! 어, 많이 해보셨는데요? 오, 대단하신데? 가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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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수근 선배가 텐션을 못 따라가요. 아 왜냐면 우리 이 수근님은 자화형이에요자양 책임. 자양택이 형이에요 예. 네. 아, 생방이야. 생방형이에요. 생방. 생방. 자좀더좀 저주면서. 어우, 어키워. 자, 야. 자, 야. 자, 자리 없어. 그땐 어, 몰랐어요. 뭐? 어? 몰랐어, 몰랐어. 경수 이렇게 신난거 처음 야. 보니까 야, 생방해야 돼생방해야 돼. 생방 이렇게이렇게이 좋아 이생아형 생방이+ 생방이+ 생잖아요 잠도 안자 네. 생방이+ 생님 생방이+ 면선생님 아닙니까? 년렇죠생방즈 10년 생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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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년 하신 우이이덕환이이십니이생이덕방이덕방 아! 자, 구독자 여러이이경방 어! 씨에게 큰 박수 부탁방이해요 자, 자. 우리, 자, 아, 소주 한잔더 하시라고, 술안 드셨어요 지금, 술안 드셨습니다. 아, 오천0백 돌파하고 있습니다. 5천0백 돌파야, 예, 자. 파 예, 자. 저기 뭐정신사나는건 아시겠지만 튀김 인서트 한 분은 들어오셔야 될것 예, 같아요. 튀김은 인서트 따이드잖아요. 야, 생방해야 돼, 생방해야 돼. 약간 불맛으로 먹는 거예요, 이거. 아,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너무, 너무 맛있겠어. 야 진짜 좋아. 잘생겼다, 이태곤! 이런, 아... 병원에 가봐라! 이건 나보고 하는 얘기 같은데. <laughs> 아, 형이 왜 허리 통증, 무릎 통증 이런 것 때문에. 왜다오르냐 가보시라고. 너무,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laughs> 이태원씨 거기가 제일 맛있는 부위인가요? 아, 이야, 배살, 배살. 저는 등살 좋아하는데 경경이 뱃살 좋아하니까 아, 뱃살 좋아하죠 뱃살 좋아하죠 <laughs> 겁나 웃기네 야, 뱃살 좋아, 뱃살 줘요 뱃살 뱃살 여기 있지 뱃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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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지 여러분 뱃살이에요 경경이 제일 잘하는 뱃살이에요 배살 뱃살니다 여러분 오, 유철님 돌파했습니까? 여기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네. 다 구독자분들이실 거예요. 그래서 알람이 떠서 들어오신 분들. 어, 혹시라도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해달라고. 아까 뭐 좋아요 그거 있잖나요 아, 짝! 구독하세요! <laughs> 갑자기 뭐, 이는 아, 무슨 갑자기... 이유로 구독을 안 하는 거예요? 아 특별하게 우리가 뭐 잡아당기겠습니까? 구독하세요! 아 성깔한 둘다 뭐해? 박박 눌리라고! 아, 진짜, 안짜 난유장. 알수없 아, 진짜, 안짜 난유장. 안 해, <laughs> 그러면. 안 해요. 안 합니다, 이거. 업 엄청 좋아지네요. 안 한다니까요. 그러면 이제 그, 그, 구독은 끝났고, 이제 아. 좋아요 눌러달라고 얘기해주셔야 아, 네? 돼요. 네? 친절하게, 조, 친절하게, 이번에 친절하게. 자, 이건 좋아요. <laughs> 구독해서 이거 당했거든. 이걸 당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좋아요를 눌리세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안좋아 좋잖아! 강요한 좋잖아! 싫은 건또 뭐가 있어? 좋아요? 오케이!